잠시 후 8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안녕하세요, 새덕후 채널 어지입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쯤에 아마 도시공원에서는 어떤 새들을 볼 수 있는지 탐조하는 영상을 올렸잖아요. 그때는 산림공원에서 산새들을 봤는데 이번에는 수변공원입니다. 물새들을 볼 거예요. 여기는 보시다시피 서울 중심에 있는 중랑천이에요. 사람들이 저한테 서울에서 새 보기 좋은 장소가 어디냐고 물어보면은 전 항상 여기를 얘기해요. 뭐 몇 년 전이랑 비교하면 물새들이 많이 사라지긴 했는데 그래도 여전히 다양한 물새들을 보기에는 여기가 좋은 장소라고 생각해요. 제가 초등학교 5학년 때 탐조를 처음 시작하던 단계일 때 여기 중랑천 와가지고 새들을 많이 봤어요. 한양대역에서 내려가지고 중랑천 탐조하고 수역에서 전철 타고 집으로 가고 딱 그 코스였는데, 어쨌든 오늘은 이런 도심 하천에서 어떤 물새들을 볼 수 있는지 한번 쭉 살펴보려고 왔어요. 어이씨 힘들어. 한양대역에서 내리면 살곶이 다리라고 이렇게 옛날 다리가 있는데 여기서 탐조를 시작하시면 돼요. 일단은 저도 건널 겁니다. 이거 이 다리 위에 서서 보면은 따란, 차 거의 없네. 이 앞에 물닭들 조금 있고 민물가마지 한 마리 앉아있고, 일단은 저쪽으로 가봅시다. 아 힘들어. 아 좀 쉬었다 가야지. 땀나잖아. 아마 여러분들은 이렇게 차들도 많고 사방이 건물들로 둘러싸여 있는 이런 도시 속에 무슨 새들이 있겠어 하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서울에도 새가 많아요. 특히 여기 중랑천은 오리들을 관찰하기에 정말 좋은 장소예요. 제가 예전에 이 얘기를 다른 분께 한 적이 있는데 엥? 겨우 오리? 이런 식의 반응을 보여주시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오리들이 얼마나 다양하고 예쁜지 몰라서 하신 얘기였을 거예요. 아 힘들어. 아. 여기 보면은 물이 졸졸졸졸 흐르잖아요. 아마 돌들이 많아서 이렇게 물이 흐르는 것 같은데 이 바로 앞에 있는 여울처럼 물살이 있는 곳에는 새들이 많아요. 일단 예상했던 대로 오리들이 종수가 좀 다양하게 보여요. 일단 가장 흔하다고 볼 수 있는 텃새, 흰뺨 검둥오리랑 청둥오리, 그리고 나머지 대부분의 오리들은 겨울철새인데 고방오리, 알락오리, 쇠오리 정도 보이네요. 일단은 물닭도 있고, 일단 지금 여기 있는 애들은 돌 위에 앉아서 휴식만 하고 있네요. 좀 더 활동적인 모습을 보려면은 아마 좀 더 저쪽 아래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오 잠깐만, 일단 아래로 내려가기 전에 얘는 보고 가야겠다. 원앙들도 있네요. 천연기념물이죠. 화려한 게 수컷이고 좀 덜 화려한 게 암컷. 거의 모든 새들의 수컷이 화려하고 암컷은 덜 화려하니까 화려한 새를 보면 수컷이구나 하시면 돼요.
어쨌든 이쪽에 있는 새들은 좀 둘러봤으니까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 아, 이런 도시공원들은 다 좋은데 이렇게 장비 들고 걸어다녀야 해서 힘들어. 아, 나 저거 타고 싶다. 저거, 저 카트차. 아, 여기에 잠수성 오리들 좀 있네. 아, 근데 거리가 좀 먼데? 아, 고민되네. 댕긴죽지는 우리나라 겨울에 찾아오는 잠수성 오리인데 보통 이런 하천이나 강 습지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곳에 오시기만 한다면 아, 힘들어. 제가 아까 어디까지 해서, 아, 댕긴죽지 같은 이런 잠수성 오리들이 한번 잠수를 하면은 이 물의 깊이에 따라 다른 것 같긴 한데 보통은 30초? 길면은 1, 2분, 3분 막 이렇게 엄청 오래까지 잠수를 하게 돼요. 저 물 아래서 수초 같은 거를 건져서 먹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수서곤충 같은 거를 잡아먹지 않을까요? 물속에 있으니까 알 길이 없네요. 그리고 여기 바로 옆에 있는 이 오리는 비주얼이 정말 독특하죠? 얘는 넓적부리입니다. 이름이 넓적부리 오리가 아니고 그냥 넓적부리예요. 왜 그런 이름이 붙었는지는 그냥 딱 보시면 아시겠죠? 생김새도 독특하지만 색깔도 정말 독특한 것 같아요. 오리들은 잘 보면 군데군데 광택이 띄는데 어떻게 저런 색깔을 낼 수 있는지 참 신기해. 아무튼 이 녀석도 가만히 들여다보면은 재밌는 친구 같아요. 좀 더 아래쪽으로 이동을 하면은 여울이 하나 더 있거든요. 물살이 세게 흐르는 곳. 거기 가면은 또 새들이 많을 거예요. 확실히 여기 여울에 오리들이 많긴 많네요. 우선 설명해 드릴 거는 오리들은 수면성 오리랑 잠수성 오리로 나뉘어요. 잠수성 오리는 말 그대로 잠수한 애들이 잠수성 오리고, 수면성 오리는 잠수를 못 해가지고 항상 수면에 있어요. 그래서 물속에 있는 먹이를 잡을 때는 머리만 물속에 넣어가지고 엉덩이가 물 밖으로 나와요. 저 토실토실한 엉덩이를 볼 수 있는 <laughs> 귀여운 애들인데, 지금 여기 보이는 애는 고방오리. 꼬리가 굉장히 긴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얘네 영어 이름은 핀테일이에요. 개인적으로 굉장히 이쁘다고 생각하는 오리 중에 하나고, 알락오리. 알락오리는 되게 수수해요. 뭐랄까 큰 특징은 없는데 수수하고 담백한 느낌, 색깔이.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흔한 새 중 하나인 청둥오리. 광택이 띄는 저 초록색 머리가 매력적이라 생각해요. 어떻게 자연에서 저런 색깔들이 나올까 싶어요. 오리들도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화려하죠?
물닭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네요. 지금 이쪽 여울에는 물닭이라고 하는 새들이 좀 있는데 한 번쯤 먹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통통하게 생긴 검은색 오리가 있어요. 근데 얘네가 오리 맞나? 어쨌든 이름은 물닭이에요. 오히려 물까마귀라는 이름이 더 어울리지 않나 싶은데 물까마귀라는 새는 따로 있고요. 굉장히 독특합니다. 이 친구도 날개가 일단 짧아요. <laughs> 날개가 짧아서 날아올 때 보면은 아, 얘가 수초를 먹는구나. 얘네들이 아까부터 물살을 거슬러 올라갔다가 물살을 타고 내려오면서 수초를 건져 먹네요. 초식인 줄은 몰랐네. 아까부터 계속 물닭을 지켜보고 있는데 행동들이 독특하고 재밌네요. 흰죽지, 대표적인 잠수성 겨울철새죠. 머리가 빨간 게 정말 독특해요. 그리고 저쪽에 굉장히 독특한 애 하나가 보이는데 옆에 있는 일반적인 흰죽지보다 좀 더 색깔이 어둡고 눈이 밝지 않나요? 약간 노란색처럼 보이죠? 얘는 적갈색 흰죽지랑 흰죽지의 잡종, 서로 다른 두 종 간에 나온 잡종이에요. 오리들도 한 마리 한 마리 자세히 살피다 보면은 가끔가다 저렇게 독특한 친구를 발견할 수 있어요. 대충 눈으로 볼 게 아니라 탐조를 하실 때는 꼼꼼히 한 마리씩 확인하는 습관을 가지는 게 중요합니다. 아, 근데 잡종 말고 그냥 진짜 진짜 배기 적갈색 흰죽지를 보고 싶은데 적갈색 흰죽지는 몇 년 전까지 여기를 계속 매년 찾아오다가 지금은 안 보여요. 어? 우리 야조의 친구들이다. 그냥 가네. 이 물새들이 겨울에 암수가 짝을 짓고 봄에 새끼를 낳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애들을 자세히 관찰해 보면은 암컷 수컷이 커플이 돼가지고 이제 둘이 다니는 경우가 있고, 아직 짝을 맺지 못한 암컷 주변에 수컷들이 에워싸고 있는 그런 모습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 암컷을 차지하기 위해서 수컷들이 막 서로 견제하고 싸우고 굉장히 재밌습니다. 근데 저 수컷들 중에서도 자세히 보면은 암컷하고 가장 가까이 붙어있는 수컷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그 수컷이 다른 수컷들이 암컷에게 접근 못하게 그 주변을 지켜요. 물기도 하고 싸우기도 하고.
와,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아, 오늘 중랑천 탐조는 이쯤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 아래쪽으로도 계속 길이 있긴 한데 저쪽엔 지금 새가 하나도 없어요. 정말로. 제가 며칠 전에 답사를 와봤는데 그때도 새가 없었고 오늘도 지금 여기서 보니까 새가 없는 것 같아요. 아까 시작할 때도 얘기했지만 옛날엔 새가 많았어요. 아, 옛날도 아니야. 3, 4년 전? 아까 지나갔던 대학 야주회 친구들. 제가 대학 야주회 활동을 하면서 매년 겨울마다 여기서 한강 겨울 철새 조사를 했어요. 몇 마리가 오는지 세는 조사. 그리고 전체 한강 조사 구간 중에 여기 중랑천이 제일 힘든 구간이었어요. 왜냐면 새가 너무 많았거든. 하나하나 하나 이렇게 세야 되는데 너무 많으니까 아주 그냥 아무튼 그렇게 힘든 곳이었는데 지금은 새가 그때에 비해서 너무 없어요. 종 다양성도 떨어지고 개체수도 너무 많이 떨어졌고, 여기 중랑천에 있던 모래톱을 파내는 준설 같은 걸 했나봐요. 지금도 저쪽 위에서는 무슨 공사를 하고 있는데 아무튼 여기가 철새 보호구역인데도 불구하고 무슨 준설 공사 같은 걸 해가지고 새들이 휴식할 수 있는 모래톱 사라지고 아마 먹이원에도 좀 영향을 줬겠죠? 여기가 전에는 큰 검은머리 갈매기, 붉은부리 흰죽지, 세계적인 멸종위종인 붉은가슴 흰죽지, 적갈색 흰죽지, 되게 독특하고 이상한 새들 많이 보이는 진짜 특이한 장소였어요, 여기가. 아, 지금은 그때의 모습을 못 본다는 게 많이 아쉽긴 한데, 아휴, 아무튼 오늘 보셨다시피 이런 도심 하천에도 굉장히 다양한 새들이 살아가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관심을 조금만 가져주시고 주변을 잘 살펴보시면은 되게 다양하고 많은 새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아, 아무튼 힘드니까 오늘 중랑천 탐조는 여기서 끝. 바이. 중랑천 탐조를 지금부터 할 건데 오늘은 혼자 탐조하는 게 아니고 서울의 새라고 하는 여기 서울시민 탐조 모임분들이랑 같이 탐조를 해볼 거예요.